채은성 선수 역시 같이.
유강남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고 LG 트윈스에서 절친이었던 채은성 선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홈런 레이스에 도전해봅니다.
그리고 또 은성, 실버스타라는 이 애칭이 정말
네.
네 번째 참가 선수
잘 어울리는
근데 이 선수는 특이한 기록이 있더라고요.
한화이글스의 채은성 선수에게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저 kbo 데뷔 첫 홈런을 한화전에 쳤어요. 윤규진을 상대로 인사이드 파크 홈런이 첫 1호 홈런이었더라고요.
네.
굉장히 드물잖아요.
야, 왼쪽으로 보냈던 채은성 선수였습니다.
자, 왼쪽으로 넘어갔고요.
일단 파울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선수가 수원구장에서 이틀 연속 장외 홈런을
네.
아웃카운트는 하나가 늘었습니다.
때렸는데 그중에 한 번이 제 차에 맞아서 제 차가 한번 수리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아하.
채은성 선수의 파워가 대단했었는데, 자, 전 한번 또 채은성 선수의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레이스 전에는 걱정을 가장 많이 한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연습 타격 때 자기가 이렇게 넘기는 스타일이 아니라 좀 어려울 것 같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그런 것 같기도 한 두
깜짝 놀란 선시.
네.
개째가 일단 나오네요. 그래도 하나 정도만 치면 체면 치레는 최소화할 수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자, 아웃카운트 2개.
노시환 선수에게 할 말은 있겠죠.
자, 채은성.
참 그래도 가장 꾸준한 선수 아니에요? 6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지금 치고 있고,
던지라고 계속.
네.
아, 한화가 지금 최근에 많이 힘을 내고 있는데 노시환과 채은성 이 두 선수의 힘이 아주 절대적이죠.
자, 화이팅!
자, LG 트윈스 시절이었다면 뭐 2000 쌀밥 먹고 오면 엄청난 타구 날려보냈던 채은성인데, 자, 뻗어갑니다.
자, 근데 코스가 안 좋아요.
왼쪽 좌중간. 너무 멀죠.
예. 아니, 그러니까 좌중간으로 가면 안 돼요. 깊은 데로 가면 안 됩니다.
자, 아쉽습니다.
예, 지금 발사도 25도 나쁘지 않았는데 왼쪽으로 당겨야 돼요, 이거는.
아웃카운트는 3개.
아, 부담이 좀 느껴지고 같은 팀 노시환 후배 앞에서 이글스의 채은성.
네.
오, 몸쪽.
유강남 선수 강판 당하겠는데요.
쉽지 않아요. 예.
아,
때렸습니다.
넘어갔어요.
왼쪽 뻗어갑니다.
갔어요.
터치다운입니다.
그대로 담장! 담장!
넘어갔어요.
넘어갑니다. 담장을 넘습니다.
넘어갔어요. 네.
유강남 선수가 바로 그거야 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드디어 터집니다. 채은성.
한화 이글스 첫 홈런.
와,
와, <laughs>
<laughs>
한화 우승!
박수!
한화 우승!
네.
예.
힘내주시죠. 120m 비거리를 날렸습니다.
갑니다. 홈런 수 한 개.
형이 낫네요. 네. 나이 10살 이상 차이 나는데.
형만한 아우 없다.
예.
이 말은 진짜네요.
네, 큰형님이 하나 때려줬어요. 좋아요.
힘차게 날아올라가 한화이글스의 승리를 위하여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갔어요. 네.
와우!
자, 노장은 살아있다.
아,
페이스가 가장 좋습니다.
네. 자, 박병호 다음으로 나이가 많은 선수거든요. 참가자들 중에서.
네. 자, 일단 침착하게 골라냈고 여유가 좀 생긴 채은성 선수입니다.
채은성 홈런 2개째.
최강 한화 채은성. 채은성이 보냅니다. 왼쪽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와우!
와, 이거는 최장거리 같은데요?
와, 이 선수가 채은성 한화 이글스에 있습니다.
이거 몇 미터?
걱정이 가장 많았는데 괜한 엄살이었네요.
네.
이야, 대단한데요.
<laughs>
채은성.
아니, 저 부정 배트 아닌가요? 저 금색 방망이.
125m.
이렇게 많이 날아가나요?
와,
준비를 확실히 해왔죠.
예.
약간 거리가 짧았습니다만 홈런 3개째.
자, 일단 여유가 생겼기 때문에 아웃카운트 4개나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야, 올해도 11개 홈런 때리고 있습니다만 25개 커리어 베스트를
베이스가 아주 좋습니다.
자, 저 하늘로 빛이 되어 날아오릅니다.
때렸던, 네.
그러나 담장 넘지는 못합니다.
아, 이게 안 넘어갑니다. 안 넘어갔어요.
커리어 베스트였던 그 25개 때렸는데 2018년에 타격하는 거를 보는 것 같아요.
자, 4개 아웃카운트. 바람 때문에 A모드가
잘 칩니다.
와, 자, 지금 뭔가요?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정후 선수인가요? 예.
자, 알 수 없는 날씨. 그러나 여러분의 열기는
날씨가 우산이 좀 뒤집어질 정도로 바람이 불 때가
네.
뜨겁습니다.
있거든요.
다시 한번 채은성 선수에게 홈런 치라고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가장 반짝이는 사직구장의 은별이 될 수 있을지 채은성.
자, 이것도
아,
높게 뛰어보냈습니다.
넘어갔어.
좀,
높게 생각보다 멀리 갑니다. 자, 계속 가는 타구 담장!
홈런!
와! 담장을 넘습니다.
와! 자, 이거는 본인도 몰랐어요.
담장을!
이거는 안 넘어갈 줄 알았던 거예요.
이야, 이게 넘어갑니다.
네.
야, 저희도 지금 너무 높게 떠가지고 안 넘어갈 줄 알았는데, 와.
네. 37도인데 제가 보기엔
우와!
<laughs>
이거 바람의 영향 받은 것 같아요. 바람을 탔어요.
이제 1위는 채은성.
네.
가장 앞서갑니다.
비바람이 맞바람이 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홈런 레이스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와, 최강 한화 채은성. 대단합니다.
채은성 대단합니다.
지금 비바람이 불고 있는데 지금 맞바람으로 불고 있거든요.
네.
그냥 뚫어버립니다.
홈런 4개, 아웃카운트도 4개.
와, 5개째 도전 여유 있습니다. 최강 한화 채은성.
아, 이건 너무 늦었죠?
예, 높게 약간 늦었습니다.
이거는
잡히면 이제 아웃카운트가 하나 더 올라가게 됩니다. 아직 2개 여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오지환 선수만 2개 때리고 나머지 다 4개씩 때려가지고 야, 이거 누가 우승하나
자, 5개입니다.
또 갔어요!
했는데. 자,
자, 최강 한화 채은성 저 하늘로 날아올라 빛이 되어 날아갑니다. 담장을 넘어갑니다.
이야.
와우!
채은성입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대단합니다.
자, 아직도 아웃카운트 2개가
와,
5개 홈런!
남았기 때문에 와, 이게 5개면은 세븐아웃에서 5개면 많이 친
140m.
와.
거예요.
아니, 자신 없다고 했던 게
이러면 비거리가
네.
채은성 선수 아니었나요, 아까?
근데 아까
박동원 선수가 왔거든요.
네.
본인도 안 넘어갈 줄 아는 게 넘어간 그게 컸던 것 같아요.
오!
제가 보기에는.
아, 채은성 선수를 픽할 걸 제가 약간 후회가
괜찮습니다, 여러분. 수고해주신 우리
네.
됩니다.
방송 관계자분들께도 박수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의 예상이 다 빗나갈 것 같습니다.
아, 채은성.
괜찮아요. 안 다쳤어요.
지금 이제 6아웃이 됐고 현재 5개 홈런.
네.
자, 홈런 공장장 투수가 바로 유강남입니다.
자, 지금 6개 아웃카운트.
채은성 높은 볼을 때렸습니다.
아.
높게 그러나 이 타구 담장 앞쪽 네,
이거는 아웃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해서
네.
떨어집니다.
채은성 선수가 홈런을 몇 개
일단은 현재 1위 한화 이글스의 채은성.
아, 세븐아웃에 5개면은요, 잘 친 거예요.
5개나 쳤어요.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야.